이 강선우의 못 말릴 명품 왕리봉 사랑. 그러니까 강선우가 했던 갑질 중에 하나가 보좌관들한테 이 백화점 같은데 명품관에 자기가 뭐 사고 싶은 명품이 있으면은 그 명품의 가격 비교를 시켰다는 거. 자기 쇼핑하고 싶으면 지가 가서 쇼핑을 할 것이지. 그래서 보좌관들이 막 명품관을 영혼 없는 눈길로 막 휘젓고 다니면서 여기 샤넬 트위드 자켓은 여기는 뭐 천오백만 원인데 와 이쪽은 천사백칠십만 원이네요. 뭐 이러면서 이제 올렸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명품 시장 조사까지 자기가 입은 이것까지도 시킨 거예요. 그래서 강선우의 이제 갑질에 대해서 어머 여러분께서 또 이렇게 회원을 어, 들어주셨네요. 아우, 감사드립니다. 우리 비비님께서 드림 등급 감사합니다. 비비님, 그리고 행운아님께서 또 드림 등급이 돼주셨어요. 자, 강선우가 이렇게 입은 옷을 보면은 일단 굉장히 이렇게 비싼 옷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근데 그 옷이 뭐 브랜드가 뭔지 그런 건 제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은 제가 뭐 이렇게 키가 크거나 뭐 날씬하거나 이런 것도 있지만은 원래 옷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옷은 잘 입어야죠. 그래서 저희가 저희 아들 보고 늘 깨끗하고 단정하게 입고 다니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치스럽게 입으면 안 되죠. 그 국회의원은 자기 지역구 사람이 입는 옷과 먹는 음식 그 수준으로 살아야 된다. 이게 이제 제 원칙입니다. 근데 강선우는 완전 공주예요. 그리고 광, 강선우가 이 명품 되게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왕리본 사랑. 그러니까 우리는 이 스카프로 강선우가 스카프를 너무너무 잘하고 나오는데 이 남자 기자들은 이제 스카프 뭐 이런 거 잘 모르니까 야 왕리본 오늘도 또 하고 왔네. 왕리본 왕리본. 그래서 강선우의 별칭 비슷한 게 왕리본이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요. 이 강선우 참 제가 볼 때는 이 공들여서 화장하고 아주 이 액세서리라든가 뭐 이런 거 이번에 제가 이렇게 열심히 보니까 보통이 아닙니다. 네. 근데 뭐 이건 강선우가 지 돈으로 하는 거겠지만은, 자 여러분 이렇게 스카프, 이 스카프 이렇게 딱 봐도 그냥 이렇게 그냥 스카프가 아니죠. 딱 비싼 것 같고 여기에 꽂은 액세서리, 또 이 의원 배지는 죽으나서 하나 또 달고 다녀요. 그리고 이렇게 옷 같은 거를 보면은 여러분 일단 이 옷이 굉장히 비싼 옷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어, 뭐 재단한 거라든가 옷감이라든가. 그래서 강선우가 굉장한 명품, 그리고 이 시계가 그 시계인지 저는 사실 모르는데 뭐 시계만 해도 신고를 안 했는데 뭐 명품 시계 뭐 몇천만 원 이상 하는 명품 시계를 무려 세 개나 강선우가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스카프를 리본 매는 거 좋아하고, 그 다음에 머리 뒤에도 이렇게 리본, 그 뭐 그것도 명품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메고 다녔다는 거예요. 자, 이것도 보면은 참 액세서리 이거 할 것 없이 이것도 이렇게 이제 리본을 메고, 또 이 옷도 상당히 비싼 옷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왕리본이 이제 강선우 트레이드 마크 내지는 뭐 강선우가 리봉은 왕리봉은 포기 못해 이러는 겁니다. 아, 비비님께서 강선우 에르메스도 깔별로 까르티에 시계 세 개? 어, 그렇습니까? 자, 이게 이렇게 보니까 저도 에르메스 스카프 저도 선물 받은 거 하나 있거든요. 저 진짜 아끼고 소중하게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분이 저한테 이제 생일 선물로 제 소울 프렌드가 주셨는데 이것도 좀 에르메스 같긴 하네요. 자, 그리고 이게 이제 강선우가 이, 이재명이하고 뭐 한정식 먹고 나오면서 같이 찍은 사진인데 이 옷도 상당히 비싼 옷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걸치고 다니는 거를 보면은 와, 이거는 견적이 몇 천만 원은 나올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민주당의 여성 의원들이 그러면 명품을 안 입냐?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명품을 많이 입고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명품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이 왕리본처럼 진짜 비싼 뭐 에르메스라든가 뭐 까르티에라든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런 게 아니라 이 제가 만난 민주당의 여성 의원들은 뭐 저기 누구는 참 돈을 밝힌다 뭐 이런 거부터 뭐 소문 굉장히 많아요. 아주 그냥 다 들리거든요. 그런데 왜 샤넬백이면 왜 샤넬 로고가 막 이만하게 있어가지고 가방 전체를 샤넬 로고로 박는다든가, 그 다음에 왜 루이비통 가방이 있으면 루이비통 뭐 이렇게 이제 대문짝만하게 이렇게 <laughs> 써 있는 거, 그런 거를 주로 들고 다녀요. 그래서 제가 아 참 진짜 이 무슨 면세점 직원도 아니고 어, 루이비통 선전원도 아니고 제가 막 그런 이, 또 세린느도 여러분 세린느 아예 이렇게 C E L I N E 이렇게 딱 써있는 그런 가방도 들고 다녀요. 그러니까 거기에 비하면 강선우가 상당히 이렇게 막 그 세련되게 보일 수 있겠죠. 그리고 강선우가 워낙에 모양을 내고 멋을 내고 그래서 굉장히 좋아했대요. 그 남자 의원들도 좋아하고. 그리고 남자 의원들은 이재명이 볼 때 그 꿀 떨어지는 시선처럼 막 상냥하고 막 이래서 이번에 남자 의원들이 쇼크 먹은 의원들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렇게 곱고 천사 같은 그 강선우 의원이 아니 어떤 그런 갑질을 그 보좌관들이 잘못한 거 아니에요? 뭐 이런 의원도 있었고요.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기자들 중에도요. 그러니까 의원들이 이렇게 강선우 같은 또 이제 뭐 여성 의원들이 유난히 기자들한테 이렇게 살랑살랑거리면서 그런 이 여성 의원들이 있어요. 왜? 자기의 기사가 한 줄이라도 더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이 기자들한테 막 여자처럼 구는 여성 의원들도 있어요. 음, 뭐 이러는 제 눈으로 봤어요. 근데 남자들은 그거 다 좋아하죠. 아우, 그래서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아우, 아무개 의원은 너무 소녀 같지 않아요? 너무 곱고. 그래서 내가 속으로 그래 나는 아줌마고 나는 드세다는 얘기를 또 이렇게 하는 거냐? 이러면서 아 그렇죠 뭐 이러면서 제가 얘기를 해줬는데, 그래서 이번에 김어준이가 강선우가 갑질을 한 게 아니다. 어, 사임할 정도로 강선우가 갑질하지 않았다. 이런 게 아마 김어준한테도 강선우가 이제 꿀 떨어지는 시선을 보냈겠죠. 근데 이 여성 의원들의 이 옷차림이라는 거는 정말 상식선에서 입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명품을 입고 이러는 여성 의원들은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성 의원들이 지나치게 여성성을 부각하고 여성, 여성 이렇게 요즘 말로 하면서 그 애처롭게 또 껐떡하면은 수도꼭지에서 눈물을 이 물이 쏟아지는 것처럼 눈물을 주르륵 흘리고, 저는 그거 아니라고 봐요. 전 그거 너무 싫었어요. 오히려 여성 의원은 여성성이 아니라 남성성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아, 우리를 위해서 싸워줄 사람. 또 남성들도, 남성 의원들도 너무 우락부락하고 이러는 걸 보다 이 공감하는 능력, 아, 저 사람도 우리 아버지처럼 가슴은 따뜻한 사람일 거야. 이런 나름대로 여성의 그 따스한 감성, 이 소통이라든가 이걸 가져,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여러분께도 말씀드렸고 그래도 썼습니다만은, 한마디로 음, 여성 의원은 남성성이 있어야 되고 남성 의원은 여성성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이 남녀, 이 지역 고민을 잘 돌볼 수 있다. 네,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 윤화이팅님께서 네, 어, 성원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우리 산세베리아님께서 드림 등급도 돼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까 후원도 해주셨는데. 그리고 김명희님께서 드림 등급이 돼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이 강선우 사건이라는 거는 굉장히 민주당으로서는 트라우마가 저는 아주 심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트라우마가 심할 거냐? 그동안 민주당은 뭘로 먹고 살았느냐? 자기의 지지자들한테 일종의 피해자 의식. 넌 을이야. 넌 병이야. 우리가 을을 위해서, 병을 위해서 우리 민주당의 을지로위원회라는 것도 있잖아. 그리고 이렇게 피해를 많이 받고 핍박받고 이런, 응? 갑한테 맨날 갑질당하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민주당은 나아갑니다. 일합니다. 이랬는데 이제 못하는 거죠. 갑질 중에 갑질. 아주 그냥 살기 등등한 갑질을 강선우가 보여줬으니까. 그리고 강선우 갑질에 대해서는 후속 기사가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기자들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볼 때 그냥 이렇게 못 지나갑니다, <laughs> 여러분. 자기가 취재한 거는 끝까지, 끝까지, 네, 우려 먹어야 되는 게 이 기자입니다. 아, 오늘 여러분하고, 어! 사라맘님께서 저 시계는 브레게 육천짜리, 육천만 원짜리 시계도 있습니까? 브레게? 아, 그럼 스위스 아닌가? 아, 예. 저도 잘, 저는 뭐 시계 지금 이 맥박, 그 만보계 시계를 착용하고 있는데 그게 최고입니다, 여러분. 제가 좀 이렇게 이 여유가 있으면은 갤럭시를 좀 살까 생각 중이에요. 이 갤럭시 시계를 이렇게 차니까 건강에 뭐 맥박이니 뭐 이런 게 금방 팍팍팍팍 뜨더라고요. 그래서 제 친구가 어 이제 저보다 열 살은 아래인데 굉장히 술도 좋아하고 막 이랬어요. 어, 여자입니다. 그래서 우리 둘이 여행할 땐 최고의 파트너였죠. 그래서 둘이 와인도 마시고 참 제 인생을 어, 관통할 만한 추억을 많이 줬는데 술을 끊었더라고요. 이번에 미국에서 와서 같이. 그래서 아니 어떻게 술을 끊었냐고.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뭐 알코올 이건 아니고 이 와인 홀짝홀짝 마시는 걸 좋아했거든요. 근데 그것 일체 안 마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이 그 친구도 이제 이 아이폰 시계를 이렇게 샀는데, 애플 시계를 샀는데 딱 술을 이렇게 딱 마시면 거기에 드드드드드드득 하고 막 그냥 혈당 올라가고 막 이런 게 보인대요. 그래서 무서워가지고 <laughs> 끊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저는 뭐 지금 술을 안 마시고 어, 그렇긴 합니다만, 아, 그렇게 건강에 좋으면 저도 하나 사볼까. 이래서 어, 올해 크리스마스 때 그때도 제가 건강하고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여러분. 그러면 크리스마스 선물로 제가 그걸 저한테 어, 이 선물을 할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하고 네 시에 제가 굉장히 급작스럽게 이 드렸는데, 왜냐하면 제가 컨디션이 지금 조금 좋아졌기 때문에 지금 얼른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저녁 아홉 시까지 또 기다리면 제가 또 어우, 너무 피곤하고, 왜냐하면 어저께 제가 굉장히 진을 뺐어요. 유승수 변호사님도 그렇고. 그래서 이 아홉 시까지 못 버틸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할 때는 막 이제 에너지가 나오는데 끝나고 나면은 뻗어버려요. 그래서 어, 오늘 네 시라도 여러분하고 만나고 싶다. 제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무더위 여러분 꼭 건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어떻게 보면 응석 부리는 것처럼 아, 오늘도 경찰 조사받으러 와요 하면서 그냥 쇼츠 하나 찍어 보냈는데 많이 위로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건강해져서 제가 더 많이 활동하고 진짜 투쟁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단계 까! 끝까지 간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 윤 대통령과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전여옥TV 멤버십, 여옥대첩 구독, 좋아요, 알람 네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